마야력으로 엄청 즐거운 인생! 아니, 요즘은 제가 생각, 뭐 그냥 생각대로 방송하니까 안 하고 싶을 때는 안 하고 그랬더니 보러 오는 사람이 많이 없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소곤소곤 제가 오늘의 마야력 녹화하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역시 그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 텐션이 올라가는 것으로 느낄 수가 있는데 안 되네요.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이렇게 갑니다. 자, 오늘의 에너지 소개하겠습니다. 이 방송에서는 우주에서 매일 쏟아지는 에너지를 나의 감각으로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고, 사용하고 있는 도구는 마야력입니다. 이거 츠오르킹이라는 어, 달력이에요. 달력. 달력으로 흐름을 알 수가 있어요. 참 신기해요. 자, 그러면 오늘의 에너지 갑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월요일. 자, 오늘은 킨 팔십오입니다. 팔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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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오. 여기 검은색 있죠? 푸른 안에 검은, 여기에요. 킨 팔십오라고 하면 영경아, 영경아, 어, 마야 버스데이 축하해요. 킨 팔십오. 오늘은 정말 즐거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응원할게요. 자, 팔십오. 네, 개인적으로 또 이거를 <laughs> 보내기도 하고. 자, 그러면 오늘의 킨 팔십오는 검은 킹입니다. 여러분, 검은 킹은 삼 차원 세계에서는 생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는 굉장히 신비스러운 강한 에너지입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두근두근두근 걸리네요. 자, 현재의식은 붉은 뱀, 잠재의식은 푸른 폭풍. 우리 잠재의식 푸른 폭풍 때는 이 안경 폭풍같이 생겨서, 자, 푸른 폭풍에 들어가서 벌써 칠 일째예요. <laughs> 칠 일째. 네, 가운데 왔습니다. 자, 자연의 흐름은 땅에 흐르고 있는 주역은 레, 덱, 귀, 메 이라는 주역이 오늘부터 사 일 동안 흐르고 있습니다. 자, 붉은 뱀의 키워드는 피와 열정, 컨트롤의 힘, 진실을 폭로하다. 그리고 푸른 폭풍의 키워드는 폭풍 같은 변용의 에너지, 불의 힘, 부뚜막신입니다.
자, 칠 일째의 십삼 일의 흐름을 타려고 하면 칠 일째는 믿음, 포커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런 말을 하고 싶네요. 자, 갑니다. 자, 자신의 감각으로 소중히 하고 있으면 내가 하고 싶은 곳에 우선순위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부터 사 일 동안 레, 데, 귀, 메 이라는 주역을 흐르, 흐를 때는 우선순위를 소중히 하게 하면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주역입니다. 네, 우선순위, 나에게 있어서 우선순위는 뭘까요? 라는 것을 의식을 하면 우주의 흐름을 탈 수가 있어요. 자, 현상, 현상, 현실, 현실 세계를 우리가 정말 어, 춘, 춘실, 춘실이라는 말을 잘 사용할까? 우리가 어, 평소에 매일매일 내가 마음에서 우러나고 정말 만족스럽게 살아갈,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선순위가 너무 중요합니다. 사람은 우선순위가 높은 곳에 시간과 돈을 씁니다. 자, 당신의 우선순위의 우선순위 일 등은 뭘까요? 자, 머릿속에서 나는 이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도 잠재의식의 우선순위와 머릿속의 우선순위가 일치되어 있지 않으면 여러 가지 공부를 열심히 해도 공부만으로 끝납니다. 우리, 저는 어, 이런 거 떠오르네요. 대학교에서 전공으로 하는 그 과목을 어, 직장에서 뭔가 좀 살리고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저도 전혀 관계없는 <laughs> 분야를 가르치고 있기는 하는데 이것도 진짜 이 하고 싶은 것으로 공부했는 건지 공부하는 건지 라는 것에다가 조금 관계가 있지 않을까. 그래도 전공은 진짜 내가 좋아하지 않았을 수도 있으니까 어, 우선 뭐 대학교 뭐 고등학교 때 공부를 했던 것보다는 지금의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우선순위로 해가면 어떨까요? 자, 정말로 예를 들면 잠재의식의 우선순위라는 것이 내가 머리에서 생각하고 있는 우선순위와 달라요. 그래서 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예를 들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혹시 나는 돈을 많이 저축하고 싶어. 늘어나게 하고 싶어. 그래서 돈과 시간을 사용해서 그 돈을 어, 늘어나게 하는 그런 지식을 열심히 공부를 했다고 어, 합시다. 그러면 혹시 내가 잠재의식에서 돈을 우선순위로 되어 있으면 반드시 자산을 늘어납니다. 그러나 우선순위가 무의식, 잠재의식에서 이르더니 아니었으면 돈은 늘어나지 않습니다. <laughs> 말하면서 웃음이 나네, 나. 아, 진짜 늘어나지 않습니다. 네, 그래도, 뭐, 그러면 여러분 혹시 지금 천만 원을 있다고 합시다. 천만 원 있으면 여러분들의 뭐에다가 쓰고 싶어요? 자, 진짜로 돈으로 늘어나고 싶은 사람은 그것을 원금으로 하고 그거를 투자를 하거나 막 그거를 뭐 그 뭐라, 뭐라고 해야 되나? 자본으로, 자본으로 해서 재산을 늘어나게 할 겁니다. 그런데 아, 돈을, 돈으로 늘어나고, 늘어나고 싶고 많이 어, 모으고 싶어. 그런데 무의식적으로 잠재의식에서 나는 가족이 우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천만 원 있는 그 돈은 가족을 위해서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선순위에게는 잠재의식이 많이 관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늘 의식을 하고 있는 거는 우선순위대로 되어 있는 건지 잘 되고 있는 건지 안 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도 내 자신이 알 수가 있어요. 다만 나를 돌아보지 않기 때문에 흘려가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하루하루 다이어리를 쓰면서 오늘의 하루 뒤돌아보면서 어, 오늘은 이런 곳에다가 많이 임팩트가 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감정이었는지만 어, 쓰고 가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내가 어떤 곳에다가 받느니 하고 어떤 곳을 좋아하고 아 이런 것을 하고 싶구나 구나라는 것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평소에 정말 나는 무엇에다가 의식이 가고 있는 건지 무의식, 잠재의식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마음이 정말 편안한 상태에서 많이 의식을 바꾸셔야 돼요. 근데 그것이 마음이 편안한 상태가 관건이에요. 마음이 바쁘거나 마음이 뭐 좀 되돌아보지도 않고 어떤 상태인지도 모를 때, 아, 그래도 의식을 하자, 의식을 하자. 이렇게 해도 잠재의식 속에 그 의식을 전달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늘 의식을 해가는데 마음이 원화, 원화하고 평화로운 상태에서 많이 무의식으로 바꿔가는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오억을 버는 사, 번 사람들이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주로 잠재의식의 이야기의 책인데요. 아, 그거는 진짜 어떻게 하면 잠재의식이 움직이게 할 수 있고 내가 어마어마한 능력을 느끼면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 그것을 쓰고 있는데 굉장히 아, 잠재의식의 힘은 우리가 우리는 평소에 이 살아가고 있는 의식은 삼 퍼센트예요. 삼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는 잠재의식입니다. 아, 내가 잠재의식에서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어떤 잠재의식을 가지고 있는지는 나도 몰라. <laughs> 본인이 몰라요. 그래서 힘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일어나는 현상을 통해서 나는 아, 지금 마음이 이런 상태에 있구나라는 것을 알아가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아, 왜 이런 일이 라고 일어났을 때는 잠재의식이 뭔가 나에게 사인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알아차릴 수 있는 나가 돼야 되는데 밖에다가 의식을 가다 보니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는 그는 너 누가 나쁘다. 스나마스타님 어서 오세요. 지금은 녹화 방송 중입니다. 이 분만 녹화 방송 할게요. 첫 번째로 들어오셨습니다. <laughs> 네. 어, 역시 요즘은 어, 뭔가 많이 방송을 시작해도 토, 많이 안 들어오셔서 약간 텐션 조금 낮게 <laughs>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뭐 이따 아 지금 들어와 주시는 스나마스타님을 위해 오늘은 우선순위가 관건이에요. 우선순위. 그래서 나에게 있어서 우선순위는 뭘까? 근데 여기서 제가 말을 하고 싶은 거는 머리의 우선순위와 잠재의식의 우선순위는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잠재의식에서 생각하고 있는 우선순위가 현실과 맞으면 일이 벌어져요. 많이 기적도 일어나고. 근데 내가 생각하고 있는 우선순위와 잠재의식의 우선순위가 하나가 되어 있지 않으면 잠재의식의 우선순위를 알 수 있는 일이 오늘부터 사 일 동안에 많은 일이 일어나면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나에게 있어서 우선순위는 뭘까? 저는 여행. <laughs> 시간과 돈이 있으면 여행으로 가고 싶어요. 그래서 여행으로 가는 곳을 상상하면서 어, 거기에 필요한 시간과 돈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지금은 여행을 하고 싶다. 근데 이것이 잠재의식에서 원하고 있는 건지 그런 건지 이 사 일 동안에 많이 어, 검토해보고 검정해보고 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야력으로 엄청 즐거운 인생. 안녕.